안녕하세요. 오늘의 즐먹 리뷰는 버거킹의 언양식 직화 소불고기 버거 이 종입니다. 왼쪽은 직화 소불고기로 가격은 사천구백 원이고 오른쪽은 직화 버섯 소불고기로 오천삼백 원입니다. 순쇠고기에 파, 마늘, 숙성 간장으로 양념한 패티를 직화로 조리한 버거인데요. 버섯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사백 원 추가해서 버섯 사 종이 들어간 버섯 불고기 버거를 추천드립니다. 직화 소불고기 먼저 보여드릴게요. 양상추랑 소스가 듬뿍 묻혀져 있고요. 밑에 양파 있고 고기랑 소스입니다. 쫀쫀한 느낌? 퍽하게 푹 들어간 느낌이 아니고요. 약간 탄력이 좀 있습니다. 직화 소불고기 버거 반 잘라가지고 바로 맛보겠습니다. 우와, 소스 소리 봐. 직화 소불고기 단면입니다. 쇠고기를 얇게 썰은 후에 양념을 첨가해서 만든 경상남도 언양 지방의 향토 음식이라고 합니다. 먹어볼게요. 음, 소스 진짜 맛있다. 이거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패티에서 불맛도 되게 제대로 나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소스에서 파하고 마늘향 확 올라오고 간장 달짝지근하게 되게 조화가 좋고요. 일반 불고기 버거와는 좀 차원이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그냥 딱 고기 싸먹는 그 느낌 같은 게 되게 잘 나는 것 같아서 이번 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부드러운 느낌으로 잘 씹히는 것 같아요. 빵도 되게 마음에 듭니다. 아, 오래간만에 제가 맛있다고 하는 버거가 나왔습니다. 그냥 와퍼 사이즈는 아닌데 주니어 와퍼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되게 간만에 버거킹에서 나온 신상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지금 우측에 있는 직화버섯 소불고기 진짜 기대가 돼요. 보여드릴게요. 요 빵은 참깨빵이 아니라 에그번이라고 해가지고 기존의 참깨빵보다는 조금 더 푹신푹신한 느낌이 좀 든다고 하는데요. 직화 소불고기 먹었을 때 소스도 잘 흡수시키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식감적으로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동일한 빵 사용하는 것 같고요. 열어보면 양상추, 양파, 가운데 양송이버섯 같고요. 여기는 새송이버섯, 요거는 느타리버섯 같습니다. 다른 버섯 한 종류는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육안으로 봤을 때는. 단면 보시면 양상추하고 양파 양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사백 원 차이라면은 비주얼로만 봤을 때는 저는 버섯 불고기 먹고 싶어요. 맛 한번 보겠습니다. 소스 딱 보시면 얼핏 봐도 많이 흘러내려 있죠? 음, 버섯이 굉장히 쫄깃한 식감이 있어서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음, 소스는 크게 차이는 없는데 버섯이 같이 들어가다 보니까 짠맛이 조금 중화된 느낌도 있습니다. 약간 떡갈비 스타일 같이 지금 패티가 들어가 있긴 한데 소스랑 되게 잘 어울리고 제가 산 지점 기준이긴 하지만 이 버섯 소불고기 버거가 야채가 조금 더 많다 보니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와, 생양파를 추가해서 먹고 싶을 정도로 소스도 낭낭하고 아, 버섯 풍미 진짜 괜찮아요. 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불고기 버거를 이렇게 좋아했었나 싶을 정도로 괜찮은 불고기 버거인 것 같아요. 요 좌측에 직화소불고기도 그냥 깔끔한 맛으로 좋았지만 개인적으로는 버섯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사백 원만 더 추가하시면은 굉장히 쫄깃한 식감의 버섯 사 종과 함께 이 지점마다 다르겠지만 야채를 조금 더 넣어서 요 식감 차이로는 굉장히 큰 이득인 것 같고요. 요 버섯 소불고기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앞으로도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빠잉!